이번 여행지에 도착을 했는데 내려가는 길이 엄청 빡시게 생겼습니다. 이리 내려가야 되는가 옆에 길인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 길이 나 있습니다. 옆에 길은 아닌 것 같고, 아, 길이 이 길도 아닙니다. 이 길도 아니고 저 길도 아니고 어디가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봅시다. 야, 내려가는 길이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목적지는 도착을 했는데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. 이 길은 절대 아니고, 이번 여행은 짐바리 가족과 엄청나게 될 것 같습니다요. 이렇게 경사진 곳인데 저 부분이 지금 낚시의 흔적이 있습니다. 일단 내려가 봅시다. 이번 여행은 짐바리가 문제입니다. 최소한의 짐만 가지고 한 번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. 이런 경사를 짐바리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평지입니다. 평지라서 좋아 보입니다. 이번 여행은 이곳에서 몇 대만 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딱 몇 대만 피면은 좋은 포인트가 나오고, 또 우안 쪽에도 포인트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포인트는 이렇게 나무를 지나야 됩니다.
나무를 지나서 이렇게 오면은 와, 이 포인트가 훨씬 멋있습니다. 이 포인트가 더 앞쪽에 마름이 있으니까 마름 사이에 사이에 짧은 데로 해서 낚시행을 한번 해봅시다. 포인트는 진짜 좋아 보이고 또한 물색도 좋습니다. 현재 유랑자 차는 저 아주 멀리 차도 안 보입니다. 자, 짐바리를 해봅시다. 아이고, 힘듭니다. 엄청난 비탈길을 두 번에 걸쳐서 짐빵을 했는데 또 한 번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가지를 빼놓고 또 왔습니다. 역시 한도 납 잘 듭니다. 작업도 끝났고 이제 또 한돌 일 초 뜰채를 펴놓읍시다. 혹시나 덕편성 중에 또 왕은자가 나올지 모릅니다. 이번 여행에서는 이렇게 삼 단만 펴도 충분합니다. 정면 쪽에 수라 이 점 이 칸인데 수심이 한 미터 십 정도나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점 이, 이 점 사 같은 경우는 앞쪽에 마름 포켓 구역에 찌를 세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힘들게 짐빵을 했으니까 월척 두 마리는 나와주지 않겠습니까? 이번 여행지에서는 일성 옥딸기 글루텐하고 일성 B타입 동물성 글루텐을 오십 대 오십으로 맛있게 갰습니다. 일성 국민비밥도 좀 뿌려놓고 큰 녀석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이번 여행지는 함평에 있는 나산천입니다. 이렇게 나산천에 와가지고 유랑자가 오랜만에 이렇게 재편성을 해본 것 같습니다.
이번 여행 나산천 포인트는 아주 좋습니다. 마름이 사가지고 군데군데 포켓구멍도 있고 해서 아마 나오면은 좀 큰 녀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. 이번 여행 함평 나산천에 이렇게 오신 우리 시청자님들, 구독자님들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. 유랑자 오늘 또 멋진 여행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분위기 좋은 만큼 즐거운 여행이 될 듯 합니다. 이번 여행에서 저편성은 수라낚시 때 여덟 대 저편성을 끝냈습니다. 길게는 삼 점 오 칸이 제일로 깁니다. 길게는 삼 점 오 칸부터 시작해 가지고 작게는 이 점 이 칸까지 해가지고 바로 앞쪽에 마름 바깥쪽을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수심은 메타 십에서 메타 이십 정도의 수심을 비추고 있습니다. 수심도 적당하니 좋고 오늘 또한 물색도 좋습니다. 제일로 기대되는 대가 이 점 이 칸, 이 점 사 칸, 이 점 육 칸입니다. 이 세 대가 아마 사고를 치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. 그렇지. 이 녀석 고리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? 이리 나오시. 이리 나오시. 우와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뜰채가 마중 나갑시다. 햇빛이 지금 좌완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넘어가서 파라솔을 햇빛을 가리고 있습니다. 멋진 녀석이 나와줍니다. 이 녀석이 나산천 붕어입니다. 이 녀석은 월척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빙고를 외쳐야 될 것 같은데요. 처고도 좋고 나산천 붕어 힘 좋습니다. 이 녀석은 딱 삼십 일 나갑니다. 삼십 일 월척입니다. 나산천 이렇게 첫 입질에 월척 녀석이 나와버립니다. 좋습니다.
월척도 나왔고 이제 허리급으로 한번 가봅시다. 좋습니다. 워낙에 정면에라서 차에 들어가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나왔습니다. 자, 밤낚시 이제 서서히 시작을 해 봅시다. 월척 한 마리 나왔으니까 월척 두 마리만 잡으면은 유랑자 퇴근하겠습니다. 미라클 스토리 대무록 레드찌에 이제 점등식을 합니다. 그렇지. 이로시게 좋은 녀석 나옵니다. 들어와. 그렇지. 그렇지. 이로시게 들어와. 그렇지. 멋진 녀석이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역시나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큰 녀석이 나옵니다. 자, 이 녀석도 계측자 위에 한번 세워봅시다. 빙고! 이 녀석은 삼십삼이 약간 넘어갑니다. 두 번째 입질도 월척입니다. 나산천 붕어 멋들어지게 생겼습니다. 멋진 찌올림에 이렇게 나와줍니다. 유랑자 낚시에 이연타석 월척입니다. 역시나 오십 미터 이상 짐빵 한 보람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허리급을 한번 보러 가봅시다. 그렇지.
이 녀석은 여덟 치인데 미끼를 바꾸려고 낚싯대를 들었는데 자동빵으로 나옵니다. 그래, 너는 잘 가. 자, 맛있게 글루텐 달아서 또 들어갑니다. 그렇지. 에헤이. 야, 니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. 이제는 일곱 치가 나옵니다. 역시나 일곱 치는 입질 패턴이 틀립니다. 잘 가라. 이번에는 월척이 나와야 된다. 그래야지 내가 퇴근을 한다, 일찍. 어? 그렇지. 야, 일로 나오시게. 그렇지. 야, 일로 나오시게. 드디어 유랑자 퇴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월척 세 마리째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이 녀석은 진짜 최고가 엄청나게 좋습니다. 이 녀석은 최고가 어마무시합니다. 최고. 어허이, 좀 있어봐. 이렇게 최고가 좋습니다. 이런 녀석이 나산천에서 살고 있습니다. 빙고. 이 녀석은 허리입니다. 삼십육, 삼십육 허리가 나와줍니다. 이렇게 멋진 허리급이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삼십육. 좋습니다. 자, 맛있게 또 글루텐 달았으니까 사자를 위해서 한번 나가봅시다.
역시나 예상했던데 좌측에서 두 번째 때 이 점 사 칸에서 또 허리가 나와줍니다. 이렇게 예상했던 데에서 큰 녀석이 나와주면은 기분은 배가 됩니다. 배. 좋습니다. 엄청 날씨가 쌀쌀합니다. 야간 짬낚시나 혹시나 또 일방낚시 다니실 때는 꼭 난로들을 챙기십시오. 난로를 안 챙기시면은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꼭 난로들 챙기셔 가지고 즐거운 낚시들을 하십시오. 날씨가 엄청 쌀쌀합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 반입니다. 열 시 반인데 삼십 분만 더 쪼아 보겠습니다. 유랑자 낚시여행 함평 나산여행 여기서 마감을 짓겠습니다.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. 딱 삼십 분 연장을 했는데 사자 녀석을 못 보고 유랑자 퇴근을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짬나게 월척급 세 마리 허리급 포함입니다. 해서 또한 중척급 해서 이렇게 손맛을 많이 봤습니다. 붕어들 힘이 어마무시합니다. 이렇게 힘 좋은 붕어들하고 유랑자 또 즐거운 여행을 마치고 룰루랄라 귀가를 하겠습니다. 나산천에서 나온 어마무시한 녀석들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자, 잠시 나와봐라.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구경 좀 시켜드리자. 이리 오시게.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이 녀석들이 나산천 삼총사 월척입니다. 붕어들 최고가 어마무시하죠. 진짜 최고들이 장난이 아닙니다. 특히나 이 녀석 삼십육. 어허이, 좀 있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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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. 금방 보내줄게. 이 녀석이 나산천 삼십육짜리 허리입니다. 허리. 좋습니다. 붕어 난리가 아닙니다. 이 녀석들.
자, 잘 가서 잘 커라. 잘 가라. 어여 가. 어여 가, 이 녀석아. 자, 또 나머지 붕어들도 보내줍시다. 붕어가 이렇게 좋습니다. 자, 너도 잘 가고. 그렇지. 자, 그 다음 삼십일 센티미터. 너도 잘 가라. 나산천 붕어들 힘들이 좋아가지고 진짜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. 자, 다음 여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유랑자 퇴근합니다.